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개인의 어떤 의견이나 생각, 뭐 이런 감정들을 어떤 제한이나 이런 게 별로 없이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등등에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렇게 손쉬운 만큼 굉장히 무분별하고 무책임한 그런 정보들, 말들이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미국의 철학자이자 프린스턴 대학교 철학과 명예교수이신 프랭크퍼트 교수님은 개소리에 대하여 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일명 그 개소리가 넘쳐나는 이 사회에서 개소리를 어떻게 정의하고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책에서 협잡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협잡이란 그릇된 것으로 남을 속이는 걸 뜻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 같은 걸 막 허세를 부리는 말이라든지 기만적으로 부정확한 진술을 하는 것들, 이게 꼭 거짓말은 아니더라도 뭔가 그릇된 짓으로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그런 행위를 뜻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자기의 좋은 인상을 이렇게 심어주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소리는 진실이 실제로 어떤지 이것과는 아주 무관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용이 거짓이 아니라 그냥 가짜인 그런 말들을 개소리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협잡과 개소리는 부정확한 것이라는 것은 동일하지만 개소리에는 영혼이나 의미가 별로 담겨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 거짓말쟁이와 개소리쟁이는 뭐가 다를까요? 거짓말쟁이는 거짓말을 하려면 뭘 알아야 돼요? 진실을 알아야 돼요. 왜냐면 거짓말을 지어내려면 불가피하게 진실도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개소리는 속임수에 해당하고요. 내용이 꼭 거짓이 아니어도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개소리쟁이는 거짓말쟁이보다 덜 분석적이고 덜 정교하다고 합니다. 대신에 임기응변이나 창의성 같은 게 중요해지는 거죠. 이 거짓말하는 사람, 개소리하는 사람들은 다 진리를, 뭔가 진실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튼 개소리는 그 진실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지껄이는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사람들은 거짓말보다 개소리에 훨씬 더 관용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은 진실을 기만하고 속인 것이지만 개소리는 그냥 막 떠드는 아무 말 같은 거죠. 그러니까 책임도 덜한 거고 애초에 진실에 관심이 없이 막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추궁하거나 책임을 묻기에도 애매한 거예요. 근데 그런 면에서 사람들이 진리를 따지려고 하지 않는다라든지 하는 점은 더 위험하게 작용이 될 수도 있다. 이 사회에서. 뉴스를 보세요. <laughs> 얼마나 개소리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굉장히 다양한 이런 말과 이야기들이 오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사실 진실을 찾기를 바라지만 그걸 찾기가 너무 어렵고요. 그걸 찾을 필요가 없게 만들거나 이제 지쳐서 찾고 싶지 않게 하는 어, 요즘 같은 세태는 좀 많이 걱정스럽습니다.
온갖 잡음들이 난무한 이 시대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어, 진짜 소리, 참 소리 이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살 수 있을지, 그러려면 우리가 뭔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궤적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고 나만의 어떤 관점들을 잘 만들어 나가는 게 필요하겠다. 뭐가 정확한지 이런 게 모를 경우엔 어쩌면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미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는 얼마나 개소리를 하고 살아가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뭐 우리가 꼭 필요한 말만 하고 살 순 없지만 내가 하는 소리가 개소리인지 아닌지 정도는 분간하면서 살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세요. 안녕!